지금 제 살고 있는 원룸이 문제가 정말 많습니다. 곰팡이 보이시죠? 그 전에도 집 문제로 한두 번 이제 사람 불러다 고친 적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오히려 집주인은 이제 되려 저한테 화를 내고 오히려 저한테 따지듯이 진짜 욕하려다가 참았고, 1년 있다가 어차피 나갈 거지만은 좀 보세요 이거. 곰팡이 닦았는데 씨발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참고 있는 거예요. 이사 간지 이제 5월이니까 2월 달에 들어와서 3개월밖에 안 샀어요. 근데 씨발 봐봐요. 집이 있다고요, 집이. 곰팡이 닦았는데도 이러고, 지금 여기 에어컨 위에도 곰팡이고, 이것도 곰팡이 제가 다 닦았고, 여기도 제가 다 닦았어요, 올라가가지고. 이것만 문제인가? 아닙니다. 화장실로 와보세요. 불을 켜면은 이거 보이죠? 화장실 벽지 다 깨진 거. 제가 씻을 때마다 여기 씨발 화장실 타일 다 깨져 있어요. 하나하나씩 다 깨져갖고 주워다가 쓰레기통에 버린 한두 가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이 더러운 거. 불을 켜보면은 확실히 더 심해요. 보기 싫어서 불을 끄고 살아요. 이거 보이세요? 이 냉장고가 왜 이렇게 됐냐면은, 냉장고에 이제 이 집에 산지 한두 달 만에 사람 불러도 소용없어요, 이거. 아무 문제 없대요, 이게. 이게 다 물이 새가지고 떼낀 거예요, 이거. 이거 처음 봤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거 씨, 물 맺힌 거에 보이세요, 이거? 냉기도 그대로다 이러고, 진짜. 여기 보이시면 이거를 중으로 해놔야지 냉장고가 잘 돌아간대요. 제가 확인해야 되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고치는 사람이 이것만 확인하고 냉장고 아무 문제 없다 그러고, 그리고 이제 이 변기 이제 보이시죠? 이 변기는 그전에는 이제 제가 부러뜨린 게 아니라 한두 달 만에 이제 변기 앉았다가 변기가 이제 푹 가라앉고 부러져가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 사람이 그냥 앉았다 해서 변기가 깨질 리가 없죠. 아무리 몸이 무거워도 그러진 않죠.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고작 50kg대의 몸무게인데 그럴 리가 없죠. 그냥 한 이제 기존 여성 평균 몸무게인데 말이 안 되죠. 앉았다고 해서 깨질 리가 없어요. 제가 다 돈 주고 15,000원 주고 다 손해배상했고요. 그리고 이 온도도 문제가 많은 게, 보세요. 지금 꺼놔가지고 모르는데 이거 온수 이렇게 되어 있다가 실내로 온도를 올리면은 이렇게 맞춰 놓아야지 물이 잘 나와요. 근데 온도가 이상한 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실내로 들어오고 이게 정확하게 이제 표시가 돼야 되는데 표시도 안 되고 이렇게 해야 표시가 나고, 아, 한숨 나온다. 그리고 이제 이거 와이파이인데 이거를 제가 처음에는 와이파이 이제 공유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와이파이를 집에 와이파이 쓰는 게 아니라 101호면 101호 거 그거를 같이 쓰더라고요. 요즘엔 누가 같이 씁니까? 다 개인이죠. 근데 여기 같이 쓰더라고요. 제가 직접 돈 주고 이거를 사람 불러다가 또 했습니다. 웃긴 거는 이 집이 장점이 수압만 좋아요.
예, 여기에 진짜 수압만 좋고 아무튼 이렇게 집의 문제가 뭔지 한 번은 이제 알려줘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동영상을 켜고 다 찍었습니다. 한번 이제 뭐 보실진 모르겠는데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집주인은 문제 없다 그러고 2년 동안 누가 사셨는데 아무 문제 없대요. 황당하죠? 그리고 처음에 여기 전에 살던 분 물건들이 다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3일 만에 다 처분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버려도 되는 거라 집주인께 허락 맡았고요. 아무튼 이렇게 집이 문제가 많습니다. 웃긴 거는 이 집을 소개시켜주는 집주인분이 처음에 설명할 때 전에 살던 곳보다 굉장히 좋대요. 방도 넓고 혼자 여자가 살기에 충분하고 제가 또 유튜브까지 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다고 그러시는데 막상 살아보니까 처음에 그거부터 시작해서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결국 업체를 불러 3번이나 고쳤고요. 아, 그리고 말을 안 했는데 화장실 배수구가 역류해가지고 얼마 전에 고쳤습니다. 근데 그것도 와서 제가 있을 때 와서 10분 만에 고치고 나가셨는데 해결된 게 없어 똑같이 역류돼가지고 다시 불러서 다 이제 작업을 하시고 지금은 겨우 멀쩡하게 삽니다. 이게 집의 실체예요. 여러분 이런 집에 살지 마세요. 집주인이 웃으면서 반겨줘가지고 방 사진 다 보여주고 여기 넓다고 또 다른 층까지 가셔서 비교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에 가서 사진도 직접 보여줬고요. 문제 생기면 저한테 연락하라고 번호도 있어요.
근데 막상 살아보니까 거지 같습니다. 스트레스 엄청나고요. 음악하는 사람인데 이것 때문에 못 살겠습니다. 1년 계약했는데 무조건 계약 끝나고 나갈 거고요. 두 번 다시 부동산 볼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제발 정신 차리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집주인이 대학생이라서 싸게 해준다 그러면서 데리고 가가지고 다 보여주고 했어요. 똑같이. 그리고 집 들어갔을 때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하고 안내 표시가 있었고, 저는 이렇게 이제 공간이 보시면은 공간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제 빨래 건조대 앞에 서 있는데 넓죠? 의자도 있고 책상도 두 개예요. 한마디로 쭉 이어져 있는 테이블. 옷장, 냉장고, 전자레인지, 세탁기 다 옵션이고, TV는 있는데 안 보고요. 이렇게 방이 넓습니다. 수납 공간도 되게 많고요. 집이 많은 여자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제가 안 괜찮아요. 아무튼 괜히 집 소개를 이제 했는데 제 말 들으시고 이런 집은 두 번 다시 사지 마세요. 여기 주변이 마트도 있고 편의점도 있어요. 그리고 학교도 가까워요. 일부러 그렇게 맞춰주셨어요. 전엔 너무 멀어서 가기가 힘들었는데 그거는 괜찮은데 집이 문제예요. 근데 오히려 적반하장 하듯이 저한테 화를 내고 네가 환기시키지 않아서 그렇게 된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열받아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키는데 말이 안 나와서 답이 안 나와가지고 못 살겠더라고요. 더 이상. 살면서 이런 집은 처음 봤고요. 그 전에 살던 집도 집이 좁고 장식할 곳이 없어서 그렇지 문제는 겨우 두세 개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잘 살았거든요. 학교가 멀어서 그랬지.
근데 지금 보세요. 방만 넓고 공간 활용만 되게 좋아요. 나머지는 집이 엉망이에요. 여기가 1층입니다. 그래서 사생활이 약간 들리고요. 예민하신 분은 절대로 이런 집에 살지 마세요. 특히 예민한데 냄새도 예민해가지고 못 살겠다 하신 분은 최대한 돈 많으시면 중간에 나가셔도 되고요. 어차피 그거는 부동산이 알아서 해주니까 문제도 안 되고요. 어차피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억울해하지 마시고 나가세요. 나가고 싶으시면. 1년 계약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살아야 돼서 그렇게 못하는 거고, 참다 참다가 방금 전화해서 따졌는데 화를 내신다 그러고 그냥 사람만 불러준다 하셔서 열받아서 이렇게 킨 겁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런 집에 살지 마세요. 아무리 이렇게 집이 넓고 좋아도 사람 사는 곳이 못 됩니다. 곰팡이 핀 게 결로 현상, 누수 때문에 그렇게 생긴 건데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못 알아먹고 화를 내고요. 맘 같아서는 때려 죽여도 합법인데 법이 참 거지 같아서 못하는 거고요. 사진을 다 찍고 나중에 사람 부르면은 다 설명할 겁니다. 저 곰팡이가 아무리 닦아도 나아지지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들으시고 하지 마세요. 부동산은 계약만 하면 다고 집 소개만 하면 다라서 지들은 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 착각이고 사는 사람이 알지 파는 사람이 모릅니다. 아무리 몇 년을 부동산을 일을 했던 다른 지역이건 뭐든 간에 변할 수가 없어요. 양아치 같은 마인드는 같이 공유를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일단 이걸로 영상을 마칠게요.